안녕하세요. Emile Kim입니다. 지난 4일 입춘이 지나자 봄 기운이 완연해졌고 산류와 꽃망울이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눈이 녹기 시작하는 우수입니다. 계절이 오고 가는 시간이 참 빠르다고 느껴집니다. 오늘은 텃밭 작물 재배 시 알아두어야 할 24절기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전에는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리고 대한, 춘분, 하지, 초복, 중복, 말복, 추분, 동지 등 몇 개 절기만 알고 사는 정도였습니다. 계절에 관계없이 난방과 냉방을 조절하며 살고 연중 하우스 안에서 재배된 채소를 구입해 먹고 살다 보니 굳이 절기를 의식하지 않게 되었지요. 그런데 야외 텃밭에서 채소 재배를 3년 하고 나니 절기에 대한 민감도가 높아져 갑니다. 인터넷 나무위키에 의하면 24절기는 태양의 움직임을 기준으로 중국의 화북지방에서 처음 고안되었다고 합니다. 과거 농경사회인 동아시아권에서는 달 모양이 바뀌는 것을 통해 날짜를 알게 되는 태음력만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기후와 절기의 변화를 짐작하기 어려워지자 태양의 요소를 도입하여 입춘을 시작으로 15일 간격으로 24절기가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조선시대 무렵부터 도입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24절기를 이미 알고 농사짓는 분들이 많겠지만 혹시 잘 모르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 간단하게 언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월에는 가장 추운 날인 소한과 큰 추위인 대한이 있습니다. 2월에는 봄이 시작되는 입춘과 눈이 녹기 시작하는 우수가 있습니다. 3월에는 개구리가 겨울잠을 깨어나는 날인 경칩과 날이 밤보다 길어지는 춘분이 있습니다. 4월에는 봄날씨가 가장 좋은 청명과 봄비가 내리는 곡우가 있습니다. 5월에는 여름이 시작되는 입하와 햇볕이 잘 드는 날인 소만이 있습니다. 6월에는 씨앗을 뿌리는 날인 망종과 연중 낮이 가장 긴 날인 하지가 있습니다. 7월에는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되는 소서와 연중 가장 더운 날인 대서가 있습니다. 8월에는 가을 시작인 입추와 가을바람이 불기 시작하는 처서가 있습니다. 9월에는 이슬이 맺히기 시작하는 백로와 밤낮 길이가 같은 추분이 있습니다. 10월에는 찬 이슬이 맺히기 시작하는 백로가 있고 서리가 내리기 시작하는 상강이 있습니다. 12월에는 겨울의 시작인 입동과 눈이 내리기 시작하는 소설이 있습니다. 그리고 12월에는 연중 눈이 가장 많이 오는 대설과 연중 낮이 가장 짧은 날인 동지가 있습니다.
요즘은 기후온난화 현상으로 절기가 잘 맞지 않지만 농사 짓는 분들은 나름 절기를 잘 지킵니다. 저도 그 중에 하나로 개인적으로 절기를 잘 이용해 보려고 노력을 합니다. 1월은 농한기로 눈 덮인 산을 자주 트레킹합니다. 2월은 흙 속 얼음이 녹기를 기다리며 농사 계획을 세우고 준비합니다. 3월 초 겨울 동안 덮어두었던 비닐과 낙엽들을 걷고 중순쯤부터는 텃밭에 채비를 넣어 흙고르기를 하고 씨앗 준비를 합니다. 4월 초에는 밤낮 기온차를 잘 견디며 빠른 수확을 할 수 있는 상추, 고추, 가지, 토마토 모종을 구입하여 심습니다. 중순쯤 봄비로 땅이 비옥해지고 촉촉해지는 우수가 지나면 준비한 여러 가지 잎채소와 열매 뿌리채소의 씨앗을 직접 뿌립니다. 5월이 되면 어린 채소들이 본격적으로 자라 솎아주어야 하고 물주기에 일손이 바빠지기 시작합니다. 상추 수확이 시작되며 밥상이 푸짐해집니다. 5월 말쯤 빠르게 자란 열무를 뽑고 땅콩 모종을 심습니다. 6월 일조량이 길어지고 기온이 오르며 채소들이 하루와 다르게 무럭무럭 자라 2, 3일에 한 번씩 물주기를 해야 합니다. 쌈 채소는 2, 3일 간격으로 수확할 수 있습니다. 7월에는 케일, 바질, 비트, 깻잎 등 잎채소와 토마토, 풋고추, 가지, 주키니, 그린빈 등 열매채소와 땅콩, 케일, 당근 등 뿌리채소들이 왕성하게 자랍니다. 따끈따끈한 햇살 아래 잘 익은 토마토와 풋고추는 최고의 향과 맛을 내어줍니다. 열심히 물주기를 하고 잡초를 뽑아주면 텃밭은 나에게 풍성한 야채들을 내어줍니다. 매주 한 봉주씩 수확하는 그린빈과 풋고추는 겨울을 위해 냉동고에 얼립니다. 장마 침수에 대비하고 비바람에 쓰러지지 않도록 키 큰 채소는 지지대를 세우고 끈으로 묶어줍니다. 장마 동안 땅이 너무 습해서 채소들이 잠시 몸살을 앓지만 곧 다시 건강하게 잘 자랍니다. 장마 후에는 잡초가 왕성하게 자라고 해충들도 자주 눈에 띄어 열심히 잡아주어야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8월 초 가을의 문턱인 입추가 오면 가을 농사를 준비합니다. 계속 많은 수확을 내어주는 그린빈과 풋고추는 긴 겨울을 위해 냉동고에 저장하고 깻잎은 장아찌를 담습니다. 8월 말이 지나면 서서히 봄, 여름 왕성하게 자라던 채소들이 해충에 시달리고 질겨지기 시작하는데 이때쯤 정리해내고 다시 흙고르기를 한 후 알타리와 무씨앗을 뿌립니다. 배추 모종도 사다 심습니다. 9월 초 잎채소와 열매 채소대들을 대충 정리하고 알타리 무, 배추 솎아줍니다. 10월 중순 찬 이슬이 맺히고 기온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김장 채소 외에 다른 것들은 질겨지기 시작하여 서둘러 수확을 마쳐야 합니다. 파랗고 싱싱하던 채소 잎들에 낙엽 현상과 검은 반점들이 생기며 먹을 수 없게 되어 제거해내야 합니다. 까마귀들이 까악거리며 밭 주변에서 서로를 불러대면 땅콩이 여물었다는 신호로 수확을 서둘러야 합니다. 고추, 토마토, 가지대들도 제거해야 합니다. 10월 말쯤 알타리 잎이 질겨지기 전에 뽑아 1차 김장을 합니다. 11월 초 서리가 오고 얼음이 얼기 전에 무와 배추를 뽑아 2차 김장을 합니다. 무청은 삶아 시래기로 만들어 저장합니다. 싱싱한 무와 배추를 골라 신문지에 잘 포장하여 스티로폴 상자에 보관합니다. 11월은 수확하기, 거두기, 김장과 장아찌 담그기 등 일손이 10개라도 부족합니다. 밭의 일부분 흙을 고르고 퇴비를 넣은 후 월동 시금치 씨앗을 뿌립니다. 12월 초 더 추워지기 전에 밭을 정리하고 깨묵가루를 뿌리고 낙엽을 덮은 후 비닐로 잘 감싸주고 가장자리를 흙과 폴대로 눌러줍니다. 농기구를 정리 점검하여 집으로 가져오면 1년 농사가 마무리됩니다. 그리고 12월부터 3월은 담가둔 알타리 동치미, 배추김치와 풋고추, 깻잎, 마늘, 생강장아찌로 밑반찬을 즐기며 편안한 겨울을 지냅니다. 농사의 절기가 오고 가듯 우리들의 삶 속에도 계절이 오고 감을 반복합니다. 삶의 후반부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인생의 절기를 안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라 생각됩니다. 100세 시대를 살며 인생에서 가장 성숙하고 안정된 삶을 살아야 할 준비를 제대로 잘 해왔는가? 제때야 해야 할 일을 하며 살고 있는가? 가족이나 주변 사람에게 의지하지 않고 독립된 삶을 살아갈 만큼 건강을 잘 유지하고 있는가? 남은 삶을 위한 경제적 준비는 되어 있는가? 건물이 아닌 정말 마음의 집, 영혼의 집이라 느껴지는 스윗 홈에서 살고 있는가? 그리고 지금 삶에서 행복감과 만족감, 안정감과 보람을 느끼는가? 만일 이 질문들에 예라고 대답한다면 우리는 인생을 잘 살고 있는 지혜롭고 현명한 사람들이라고 확신할 수 있겠지요.
채소들의 성장 속도와 맛, 영양분들은 절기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충분한 햇볕, 흙 속에서 빨아올리는 수분과 각종 영양분은 채소의 맛과 싱싱함을 좌우합니다. 적당한 절기가 지나면 채소의 성장 속도가 늦어지는 것은 물론 질겨지고 해충에도 취약해집니다. 절기를 따라 키우고 거두고 마무리하며 농사를 지었던 조상들의 지혜로움을 새삼 깨닫게 됩니다. 텃밭을 가꾸며 배우고 깨달은 것은 기회는 한 번이 아니라 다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절기가 오고 갑니다. 어떤 시기에 제대로 살지 못하고 놓쳤거나 실패했다 하더라도 절기는 다시 돌아옵니다. 오는 절기를 놓치지 않으려면 늘 준비해야 기회가 왔을 때 놓치지 않고 잡을 수 있겠지요. 다음에 올 절기를 기대하며 그 안에서 만족한 삶을 산다면 우리 인생은 행복하고 보람되겠죠. 봄입니다. 밖으로 나가 봄의 정기를 받으며 올 한 해 보람있게 살 계획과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your listening. Emile Kim이었습니다.